내 꿈은 청년 사업가. 늘 시대가 원하는 것에 주목하고 기회를 놓치지 않... 어라? 기회인가?
기회를 포착하는 모험과 도전의 정신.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혁신 아이디어. 기업가 정신을 가진 그대. 지금 도전하세요.
나 이거 해보려는데. 좋은 아이디어 있는 사람, 같이 할 사람 손?
나.
나도.
좋아, 강력한 크루 완성! 다음은 아이디어. 일단 틀에 구애받지 말고 평소에 담아두었던 아이디어 창고를 열어보자. 첫 번째, 이어폰 젓가락. 봐봐, 무선 이어폰은 잘 잃어버릴 수가 있잖아. 근데 여기에 젓가락을 결합하는 거야. 그럼 언제 어디서고 노래를 들으면서 먹을 수 있다. <laughs>
너, 너 같으면 쓰겠니?
무쓸모. 물건을 아무거나 갖다 붙인다고 발명이냐?
하, 그렇다면 다음 아이디어. 두 번째, 드론 우산. 여러분, 비가 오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어? 양손에 든 가방이며 휴대폰. 어휴! 이제 자유로워지자. 우리 스스로에게 자유를 주자!
우산을 꼭 그렇게까지 써야겠니?
기술력은 어떻게 만들 건데? 비만 오면 하늘에 드론들이 굉장하겠구나?
친구들, 이 사고를 전환할 필요가 있어. 이 셀카봉은 무려 이십 년 전에 나왔지만 이 시대를 너무 앞서갔기 때문에 빛을 보지 못했다고.
그냥 실용성이 떨어진다고.
얼마나 비싸겠어? 가격 측면에서도 최악이야. 다음.
혁신적인 사업가의 길이란 멀고도 험한 것. 남들이 실천하지 못했던 새로운 아이디어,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는 혁신적인 아이템을 개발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시장이 원하는 것을 빠르게 파악하고 일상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찾자.
잠깐, 혁신 혁신하는데 대체 혁신이 뭔데?
경제학자 조지프 슘페터는 창조적 파괴, 즉 끝없이 기존의 기술 체계를 부수고 새로운 체계를 쌓아가는 과정이 혁신이라고 말했어. 물론 새로운 거에는 항상 저항이 따르겠지? 그런 저항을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마음가짐이 바로 기업가 정신이야. 단순히 새롭기만 해선 음, 혁신이라고 말하기엔 좀 어려워. 혁신을 위해서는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 즉 시장의 수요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 무엇보다 기술력과 비용 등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해야만 하지.
그렇게 탄생한 진짜 혁신적인 제품. 매달 당신의 스타일을 배달합니다. 스타일 배달 서비스. 최신 유행, 소비자의 취향을 분석해서 의류, 신발, 액세서리 제품을 한 달에 한 번씩 보내주는 거야.
오, not bad. 혁신적이군.
맞아. 스타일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지만 다들 갈수록 바빠지고 있으니까. 일상에 크게 도움이 되겠는데?
근데 어떻게 만들 건데?
응? 너희들이 이제 우리 함께 혁신적인 제품을 만들어 볼까?